안녕하세요. 파일코인티비입니다. 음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어, 먼저 코인게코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어, 비트코인 지금 전체적으로 전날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. 비트코인 있고요. 어, 파일코인은 현재 시가총액 이십사 위로 순서를 하고 있고요. 파일코인 가격이 어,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됐는데 왜 안 오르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아직까지 파일코인은 가격이, 어, 가격의 등락이 모든 알트코인은 사실 비트코인에 의해서 가격의 등락이 있어요. 아직까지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대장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요즘에 상담을 많이 하고 이야기를 들어보면 파일코인 도대체 가격이 언제 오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일단 비트코인이 올라줘야 돼요. 첫 번째는 비트코인이 올라줘야 되고요. 여기 보시면 어, 비트코인이 어, 계속 이렇게 사월, 오월, 유월 달부터 계속 지금 이 여기에 횡보를 하고 있는데, 여기 이십팔 케이에서 기관들이 많이 매집을 했어요. 그래서 이십팔 케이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을 것 같고 조만간에 이제 상승 곡선을 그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그레이스케일 투자 홀딩스에 보면은 어, 지금 파일코인이 계속 추가적으로, 음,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계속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칠 일에 팔천칠백십 개 이렇게, 그리고 한 달에 만 개 이상 이렇게 지금 계속 매집을 추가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계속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지금, 음, 파일코인의 가격이 한 번에 확 못 오르는 이유가 일단 업데이트가 안 돼서도 그렇지만, 지금 현재 보시면 요거 하나만 진행이 되고 있어요. 파일코인의 지금 채굴이 블록 하나만 진행이 되고 있고 저장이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. 이제 칠월부터 시작이 될랑말랑 하는 거예요. 팔월이 돼야 안정화가 되고 데이터 캡도 받아야 되고 할 게 많아요. 검색은 십일월에서 십이월 정도에 나올 예정인데 아, 여기까지 가려면 멀었어요. 이 세 가지가, 이 세 가지 채굴이 다 완성이 되려면 기본적으로, 어, 내년까지는, 내년까지는 좀 안정이 돼야 이제 비트코인의 등락이, 어, 크더라도 파일코인 독자 코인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 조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다 시간이 필요하다, 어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좀, 어, 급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오를 수밖에 없어요. 파일코인 자체는 계속, 어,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도 홀딩을 하고 있잖아요.
어, 필복스 들어가면 현재 파일코인의 유통량이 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일억 사천백만 개가 현재 나왔고, 지금 가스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. 가스비는 이제 다 떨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평균 채굴량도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또 여기 좀 중요해요. 이걸 조금 어, 참여 중인 채굴자 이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이천오백사십 몇 군데에서 지금 이제 줄어들었어요. 조금. 왜 줄어드냐? 포기한 거예요. 포기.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이천사백구십육 개 마이너는요, 어, 다 마이너 업체가 있는 게 아니고 삼십이 기가 섹터를 실링을 성공한 마이너 업체가 지금 여기에 삼십이 기가만 성공을 하게 되면, 섹터 실링을 성공하면 여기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. 점점 어, 숫자가 뭐 더 늘어나겠지만 지금 당장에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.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, 어, 요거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지금 현재 파일코인 브이 십삼 업그레이드가 뭐냐면 가스비가 절감이 되는 거예요. 가스비가. 그리고 onboarding이 열 배에서 스물다섯 배가 이제 올라가는, 체인의 용량이 더 올라가는 건데, 지금 여기 F가스 들어가 보면 일 테라바이트당 영 점 영영영이이, 지금 많이 줄었어요. 가스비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일, 어, 페비바이트 보더라도 가스비가 영 점 이 개밖에 안 들어요. 일 페타를, 페비바이트를 만들어도 영 점 이 개밖에 안 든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파일코인의 가격이 오르는 이유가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도 계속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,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. 일단 비트코인의 영향이 아직까지는 받을 수밖에 없고, 근데 이제 업데이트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인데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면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현재 onboarding이 하루에 사십 페비바이트입니다. 그냥 페타바이트라고 할게요. 그냥 사십 페타바이트가 지금 이천오백 군데의 마이너 업체에서 어, 예를 들어서 백 페타바이트의 용량을 만들어도 하루에 체인에 올릴 수 있는 양이 사십 페타바이트밖에 안 돼요. 사십 페타바이트밖에 용량을 이 정도밖에 못 올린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일 페타에 지금 보증 파일코인이 칠천오십팔 개가 들어요. 그럼 계산을 해보면 돼요. 쉽게 보시면 일 페타바이트에 칠천오십팔 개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사십 페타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하루에 최대로 올릴 수 있는 onboarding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, 업데이트가 안 된 기준으로 사십 페타바이트잖아요. 그러면 파일코인이 몇 개가 들어가냐면, 몇 개가 들어가냐면은 이십팔만 이천삼백이십 개가 어, 담보금, 담보코인으로 들어가요. 이제 가스비가 거의 안 들어가니까 담보코인으로 이제 들어간다라는 거죠. 지금 현재는. 근데 보세요. 이게 열 배에서 스물다섯 배예요. 그럼 여기서 곱하기 십 한번 해볼까요? 사백 페타바이트? 사백 페타바이트만 하루에 onboarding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열 배로 뛰어서. 그럼 이백팔십만 개의 파일코인이 담보로 들어가요. 그럼 이 파일코인은 어디서 구매를 해야 될까요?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겠죠. 그리고 어, 예필복스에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마이너 업체들이 쫙 나와 있잖아요. 이 마이너 업체 눌러보면은 여기 사용 가능한 잔액이 있어요. 여기에서 다 사용을 할 수밖에 없고, 여기가 다 소진이 되면은 거래소로 들어가서 거래소에서 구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음. 일 페타바이트에 칠천오십팔이에요. 칠천오십팔. 그런데 곱하기 천을 하게 되면 일 엑사바이트가 되잖아요. 그러면 하루에 파일코인이 들어가는 양이 칠백만 개예요. 칠백만 개. 그럼 거래소에서 하루에 이천오백 군데 마이너 업체에서 채굴 파워를 늘려서 하루에 일 엑사바이트로 올린다고 하면, 필복스 들어가서 이거를 해시 파워를 일 엑사바이트로 올린다고 하면 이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거잖아요. 그럼 칠백만 개의 담보코인이 들어간다라는 거죠. 그럼 이 코인 다 어디서 나냐 이거예요. 거래소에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러면 가격이 안 올라갈까요? 전 당연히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시간을 가지고 어, 기다리면 좋을 것 같다. 일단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일단 가스비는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블록을 실링을 하고 섹터를 실링을 하고 블록을 만드는 데 있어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절감이 되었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좀 기다려 보면 될 것 같고요. 파일코인이 블록 보상, 저장 보상, 검색 보상이 다 나오기 전까지는 백 퍼센트 안정적인 네트워크가 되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시간이 저는 이번 연도 지나고 내년 정도 되면 좀 안정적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들 조금만 힘드시지만 좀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